안녕하세요. 오드리의 1분 영단어 이번 시간에는 hang이란 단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의미로는요, 버티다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조금만 더 버텨, 힘내. Hang on. 조금만 더 버텨, 힘내. Hang on. 두 번째 의미로는요, 걸다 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옷을 안 거는 친구에게 야, 옷 걸어. 코트 걸라니까. Hang your coat. 야, 옷 걸어. Hang your coat. 세 번째 의미로는요, 어울려 놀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Hang out 이라고 쓰는데요. 너 뭐 하는 거 좋아해? 나 친구랑 노는 거 좋아하지. 친구랑 어울려 노는 거 좋아하지. I like to hang out with my friends. 나 친구랑 어울려 노는 거 좋아하지. I like to hang out with my friends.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Hang 이란 단어에는 버티다, 걸다, 그리고 어울려 놀다 라는 다양한 뜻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hang 이란 단어를 다양한 의미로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